자, 2009의 10제곱을 2008로 나누었을 때 몫을 q라고 할 때 q를 2008로 나눈 나머지는, 자, 나머지 정리를 이제 숫자의 나눗셈에서 이용을 하는 건데 어제 올렸던 문제랑 뭐 비슷해 보이지만 이건 이제 몫을 나눈 나머지 해서 이제 우리가 또 따로 생각을 해줘야 될 것들이 존재를 하게 돼요. 자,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치환을 해야 될 거예요. 2009의 10제곱을 2008로 나누었을 때 몫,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제 이렇게 존재를 하겠죠. 자, 이렇게 존재를 하게 될 텐데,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이제 뭘 치환을 해주면 좋을까라고 봤을 때, 지금 2009를 x라고 놔봅시다. 그럼 2009를 x라고 놓으면 x의 10제곱은 x-1 q 플러스 r이 되는데, 자, 나머지 정리에서 x에다가 1 집어넣어 주시면 r은 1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이렇게 되고요. 자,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몫이에요. 몫. 이 몫을 2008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여라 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죠. 그럼 다시 한번 여기서 2009 곱하기 10은 2008에 q 플러스 1 이제 이렇게 될 텐데, 일단 요거 r이라고 하고 r은 1이다. 그러고 나서 이렇게 가는 게 조금 더 깔끔해 보이겠죠. 자, 근데 이제 우리가 q를 2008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요. Q 2008Q, 그러니까 Q를 남기고, 그러니까 Q만 남기고가 아니라 2008이 지금 Q의 개수니까 2008까지 붙인 다음에 1을 좌변으로 이항을 시켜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2008에 Q가 2009에 10제곱 마이너스 1, 뭐 이렇게 되겠죠. 자, 일단 <clears throat> 이것도 2009를 다시 x라고 치환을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이 식이 어떻게 되냐? 여전히 2009를 x로 치환하자로 갈게요. 그러면 이거는 이 오른쪽에다 쓰도록 할게요. 자, x-1의 q가 x의 10제곱 아니죠. X의 10제곱 마이너스 1 맞죠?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양변에 지금 x-1이라는 게 x-1이 좌변에 있고 우변도 2x 한 번 더 써야 되겠다. X의 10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건 x 마이너스 1에 x의 9제곱, x의 8제곱 다 더해서 x 플러스 1까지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단 말이죠. 그럼 결국에는 q는 x의 9제곱, x의 8제곱 이렇게 해서 x 플러스 1이 된다는 얘긴데 이 q를 2008로 나눠야 돼요. 그럼 2008은 다시 얘기하면 x 마이너스 1이죠. 그럼 지금 x의 9제곱, x의 8제곱 해서 이 녀석들을 x-1로 나눈 나머지. 자, 다시 얘기하면 지금 얘가 q인 거고요. 얘가 2008이에요. 요걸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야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은 요때 몫을 뭐 q1이라고 하고 이제 나머지를 r1이라고 해봅시다. 그럼 이제 우리는 r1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 x 대신에 1을 넣어주면 되겠죠? X 대신에 1을 넣어주면 r1이 구해지는 거지. 나머지 정리에서. 그래서 r1은 x에다가 1 넣으면 좌변은 x의 9제곱부터 8제곱 해서 상수항까지 총 10개의 항이 존재하고 여기다가 1을 집어넣으면 그냥 1이 10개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나머지는 10이 되겠습니다. 어제 올려놨던 영상이랑 비교해서 이런 걸 이제 숫자를 치환해서 나머지, 그러니까 나눗셈을 하는 것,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나눗셈을 하는 것들은 좀 시험 전까지는 자유자재로 풀어줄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.